찬송가 이십삼 장, 이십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시는 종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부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아멘. 삼백육십일 장 우리 한 장도 찬송하십니다. 삼백육십일 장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예배당에 나와 또 새벽, 새벽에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찬송한 것처럼 기도할 때에 그 기도하는 모습을 귀하게 여기시고 우리 입술에 알맞은 말을 허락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먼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찬송한 것처럼 우리가 잘못된 것 구할 때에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우리로 하여금 바른 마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리하여서 우리가 욕망에 따라 사는 그러한 삶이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세면 성도들의 발걸음을 지켜보아여 주시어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의 보호 아래, 주의 날개 아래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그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으니 아버지 하나님, 담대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어서 어디에서 어디에 있던 누구를 만나든 하나님 우리의 입술로 또 우리의 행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 은혜를 또 삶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귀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걱정과 근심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정한 마음들이 있습니까? 삶을 바라보며 하나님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슬픔과 회한뿐입니까? 그 모든 상황들을 바꾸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무거운 짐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어서 오늘 그 슬픔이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제 대신에 화관을 씌워 주시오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춤추며 또 하나님께서 베푸신 잔치자리에 머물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그 마음이 주님 앞에 상달되어 병이 나음을 입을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여러 가지 환경들이 갖추어져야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모든 조건들이 잘 갖추어 주어서 하나님 치료의 그 속도들이 빨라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병을 가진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 그 마음의 그 마음 한 구석에 무거운 짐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을 그 마음 가운데 확인시켜 주시오며 아버지 하나님, 그것으로 인하여서 마음의 짐들이 사라지게 되고 주님 앞에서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을 만한 담대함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영들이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사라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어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로 갈지 몰라 방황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소망을 바라보며 본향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세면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터로 나아가는 그 발걸음을 가볍게 하여 주시옵시고 안전하게 지켜보아 주시며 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 세면의 성도들 늘 강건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교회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하나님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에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파되어 줄 수 있고 또 그들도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잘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세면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잃어버린 양에 대한 긍휼함이 없습니까? 안타까운 마음이 없습니까? 우리 이웃들을 바라보며 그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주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내려 하나님 가족들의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는 영혼들 하나님께서 하나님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멀리 있는 가족들이 예수를 믿지 않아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까이 함께하는 자들 하나님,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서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그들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 가족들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랫동안 기도하였으나 여전히 열리지 않던 그 문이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강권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의 마음밭이 갈아엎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뿌려질 때에 싹이 나고 잘 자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도 저에게 귀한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 어두운 세상, 혼잡한 세상 가운데 살지만 그 말씀이 우리의 지표가 되어지고 그 말씀이 우리의 힘이 되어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사야서 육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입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긍휼을 곧 경이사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쁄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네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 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도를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산유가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이사야서 육십이 장의 시작은 빛으로 또 구원의 횃불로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포로로 잡혀갔다, 나라가 망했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들이 사는 세상은 어둠 가운데 있는 세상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어둠 가운데서 마치 동이 트는 것처럼, 동이 틀 때 보면 깜깜한 하늘, 깜깜했던 그러한 세상이 어느 순간 밝게 빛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런 것처럼 지금 당장은 깜깜하여서 언제 빛이, 빛이 비춰지나, 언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가 그렇게 생각이 되지만 그 구원이 갑자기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예상하지 못했던 그 순간에 예상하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키, 일으키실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그때까지 이제 일 절에 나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자인 것이죠. 그 말씀을 받은 자, 약속을 받은 자가, 약속을 기억하는 자가 해야 할 일은 잠잠하지 아니하며 시온을 위하여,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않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떨 때 보면 우리가 왜 기도를 하나 싶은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계획을 세우셨고 그 계획을 어떠한 일이 일어나든지 다 이루어지실 것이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어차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세우신 계획이 내가 기도를 한들 기도를 하지 않은들 다 이루어질 것인데 우리가 기도하는 의미가 무엇이 있겠는가? 우리가 기도를 한다고 하여서 하나님의 계획이 변하긴 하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할 것을 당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계획을 세우시고 이루시는 그러한 분이시지만 우리가 기도함으로 우리의 기도 가운데 그 뜻을 이루기를 기뻐하시는 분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쉬지 아니하며 계속해서 시온을 위하여, 예루살렘을 위하여 하나님의 그 회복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땅 가운데 구원받은 자의 수가 늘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 분명히 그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이 절에 보면 어, 이방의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이름을 주신다는 것이죠. 어, 우리 믿음의 선진들에게도 새로운 이름을 주셨던 그러한 일들이 있고, 또 예수님께서도 베드로에게, 시몬에게 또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시기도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새 이름을 주신다라고 이야기할 때 뭐 우리가 호적상의 이름이 바뀐다라는 것보다 신분이 바뀌어진다, 우리가 어떠한 사람인지 그 존재, 자, 존재 자체가 바뀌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새 이름, 새 노래, 새 땅, 이 모든 것들은 어떠한 물질의 변화가 변화를 이야기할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영적인 변화들, 우리의 새로운 환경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전까지는 우리를 가리켜서 멸망받을 자, 죄악 가운데 파묻힐 자 이렇게 부르셨다면 이제는 너를 가리켜서 구원, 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자, 이러한 새 이름을 주신다는 것이죠. 또한 삼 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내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왕관이 된다는 것, 고대 근동 지방에서 여러 문화 가운데 나오는 표현이라 이렇게 일컬어집니다. 아주 영광스러운 것, 고귀한 것, 모든 사람의 자랑이 되는 것, 이러한 뜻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사 절에 보게 되면 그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헵시바라, 뿔라라 이렇게 부르신다 말씀하십니다. 관주를 보게 되면 헵시바라는 것의 뜻은 나의 기쁨이 그에게 있다. 또 뿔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결혼한 여자다, 이러한 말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홀로 되지 아니하고 결혼을 하여서 자녀를 낳아 가정을 이루는 복을 누리는 그러한 자가 이스라엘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죠. 이전에는 남편 없이 과부가 된 것처럼 자녀가 없는 것처럼 불쌍하게 살아가는 여인의 모습이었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이스라엘은 귀한 남편과 더불어서 자녀를 낳고 그 땅에서 평안하고 또 번성할 수 있는 복을 누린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그를 가리켜서 헵시바라, 기쁨이 되는 자다, 쟤가 정말 나의 기쁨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자녀들을 키우실 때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쟤가 나의 기쁨이야, 쟤가 있음으로 해서 내 마음이 또 나의 삶이 참 풍성해져, 이렇게 말하고 또 그것을 자녀들이 듣는다면 자녀들이 참 얼마나 뿌듯해하겠습니까? 그 마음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히 그러한 은혜를 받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천지에 아름답게 만들어 놓으신 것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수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모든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나를 기쁘게 여기신다. 우리라는 그러한 존재가 여전히 부족하고 어리석음 가운데 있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재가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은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오 절에 보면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한 같이 내 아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 절부터 쭉 이어서 이야기를, 아, 이야기를 이어보면 두 가지의 결혼이 나오게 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그 둘의 결합이 있는 것이죠. 나라가 멸망하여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살아가지 못하는, 연합되지 못한 그러한 모습으로 불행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때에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하나님의 백성이 돌아와 연합하여 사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라는 의미에서 첫 번째 결혼의 이미지가 나오게 되고, 두 번째 이미지의 결혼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 간의 그런 결합의 의미, 연합의 의미로서의 결혼의 이미지, 이미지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자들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신랑이 되어 주셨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혼인잔치에 있는 그 기쁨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연합한 아주 깊은 관계를 맺음으로 말미암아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서로에게 귀한 존재가 되어주는 그러한 깊은 관계가 우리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사이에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또한 큰 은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육 절에도 다시 한번 부르짖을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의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루살렘 위에 세우신 파수꾼, 파수꾼의 역할은 멀리서 적들이 쳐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것을 알려주는 것이 파수꾼의 역할입니다. 또 왕이 전쟁을 나갔다가 돌아올 때에 그때에 왕의 개선을 알리는 것도 파수꾼의 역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지금 이 육 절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파수꾼의 역할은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부르짖는 것이 파수꾼의 역할인 것이죠. 왜 부르짖어야 하는가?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하여 주셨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귀한 것을 약속해 주셨는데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잊어버리실까 봐 하나님으로 하여금 그 약속을 기억하시게 계속해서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억력이 나쁘신 분도 아니신데 뭐하러 그렇게 부르짖으라 그러는가? 만약 파수꾼이 부르짖지 않는다면 그럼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잃어버, 잊어버리시는가? 사실 그런 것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그 약속에 대해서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억하신 것 이전에 부르짖는 그들이 먼저 기억할 수 있게끔 하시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너에게 무엇을 약속하셨는지 늘 기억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라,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라 라고 그렇게 권고하고 계시는 것이죠. 약속을 잊어버린 하나님의 백성들은 불행한 가운데 살 수밖에 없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면서도 그것이 은혜인지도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그 자체가 우리 인생의 힘이 되어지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지표가 되어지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오늘 살아가는 힘, 어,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파수꾼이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찬송을 받을 때까지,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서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구원의 날에 이르기 때까지 그 모든 것들을 반복해서 진행해야 하는, 부르짖어야 하는 역할도 있는 것이죠. 그렇게 부르짖을 때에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처럼 지금 이 육 절과 칠 절에서 파수꾼이, 파수꾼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팔 절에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능력의 팔로 맹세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른손 능력의 팔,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과 모든 지혜와 모든 지식을 가지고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내가 다시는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사야서 앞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이사야에 대한 징계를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벌하실 것을 말씀하실 것에 말씀하실 때에 그 중에 자주 나오는 표현 중에 하나가 그들이 수고하고 노력하여도 그들의 소산물을 그들이 먹지 못하고 이방인이 먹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었는데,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이르면 그럴 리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한 모든 것들이 우리의 손에 쥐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어떠한 노력도 땅에 떨어져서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땀을 흘린 만큼, 주님 앞에서 노력한 만큼 하나님께서는 더한 상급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을 약속하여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약속을 하여 주셨습니다. 저 멀리서부터 승리하신 우리, 승리하신 우리의 왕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나님의 도성을 향하여서 걸어올 때에, 그때에 많은 백성들, 구원한 많은 백성들을 함께 데리고 그 성으로 돌아오시는 모습이 보여지는 것이죠. 그 모습이 보여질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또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이냐? 십 절에 보게 되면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큰 길을 수축하고 그 가운데 있는 돌을 제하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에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거친 돌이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그 모든 것들을 제하라. 그 모든 것들을 다 평탄하게 하고 주께서 오실 것을 예비하라. 그 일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할 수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응하여 주실 때에 저기 이제 싸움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그 왕이 많은 전량, 어, 전리품을 가지고 그 백성들에게 나눠주기 위해서 오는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에게 생명이라는 그 승리의 정리품을, 전리품을 주시고자 할 때에 받을 준비를 하고 그것을 누리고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맞이할 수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의 그 귀한 구원의 약속이 우리에게도 주어져 우리가 오늘 구원의 삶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부르짖을 수가 있어야겠습니다. 나만을 위해서만 부르짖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귀한 약속이 나와 나를 넘어서서 내 이웃에게, 나의 가족들에게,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부르짖겠습니다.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능력의 팔과 오른손으로 약속하신 바를 이루어 주시어서 우리 주위에 더 많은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역에, 하나님의 귀한 일에 동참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어둡다 이야기합니다. 어디로 갈지 몰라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 있어서 이 고통의 날이 어제 언제 그치게 될지 그 가운데서 아픔 가운데서 부르짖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이 마치 아침에 해가 뜨듯이 순, 순식간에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또 하나님, 우리에게 있어, 있는 그러한 모든 어려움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지실 때에 한순간에 없어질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약속한 바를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끝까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라 말씀하여 주셨으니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구원의 우리 주, 우리와 우리 주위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끝까지 부르짖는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